핵 얘기 그만합시다.
눈반으로 떠납니다.
어쩔 수 없어. 모든 흥하는 게임에는 핵이나 오토 이런 거는 없앨 수가 없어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핵 얘기 그만합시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옴닉과 사람이 동등하게 사는 곳이라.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모두 실전에서 어떨지 궁금하군요.
아, 우리 어 ZENYATTA 없어졌지?
널 다시 명단에 넣어야겠어, 아나.
가브리엘, 당신은 왜 이렇게 된 거야?
아나 재밌어요. 아나 진짜 재밌어. 아우, 저분
사, 이, 일.
차단해야겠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요즘 마이크가 커가지고 잠깐 차단 좀 눌렀어요. 저거. 아나 있어요.
엄살 부리지 마.
아이고, 우리 원숭이 죽겠다.
하나 컷. 하이 개피.
내가 봐주지.
로드 잘라요. 로드 잘라. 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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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루슈 컷. 하나 개피 하나 개피. 하나 컷.
아나 컷.
이게 도움이 될 거다.
팀의 개피.
나이스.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연륜도 뭣도 내가 앞서는 것 같은데. 치료제 투여했다.
이거 갈고리 내가 못 피했네.
아이고.
거기 없어.
치료 실시.
아이고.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안 빠졌어요 아직.
순간 이동기가 있을 겁니다.
이거 방벽들 좀 해주세요.
돼지 눕혔어요.
어, 누가 밀었어 이거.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 넌 강해졌다.
돼지님 궁.
돌격해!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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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나이스.
가벼운 부상이다.
처치.
어디 있는데요?
나이스.
아, 바꿔, 바꿨어요, 바꿨어요.
이 층, 이 층 한 번만 와주세요. 이 층 로드, 이 층 로드. 로드 개피, 로드 개피, 로드 개피. 아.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로드 집중이.
وريهم قوتك.
이 층 있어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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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석양. 야, 얘 뭐야? 로드 개피. 아이고. 리퍼님 궁 얼마나 남았어요?
음.
없어.
لسه في ناس لازم احميهم.
그럼 이번 궁 그냥 로드호그님 드릴게요.
위에 리퍼. 뒤에 힐 좀요. 저 뒤에 힐 좀요. 저 뒤에 힐 좀.
아, 뭐야.
치료제 투여했다.
옆에, 옆에, 리퍼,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넌 강해졌다.
아! 잘못 죽였어.
돌격해!
에이, 잘못 죽였어. 나이스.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짠.
루시우 뺐어요. 루시우 뺐어요. 뺐어요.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갈고리 빠졌고. 깜짝이야.
라인 개피. 루슈 개피.
로드 개피.
나이스.
일 종료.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아, 예, 보고 있었거든요. 아, 말로 말로 좀 불러주세요. 아, 그러니까 말로 좀 불러주셔야 돼요.
님 뭐 하실래요?
저요? 저 근데 탱커 승률이 <laughs> 사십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제가, 제가, 할, 제가 할게요.
퍼센트인데 딜러 해도 돼요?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
아, 아, 글을 이제 봤네. 지금 가서 바꿔 올게요, 그러면. 될라나?
될 것 같아요. 이거 부조 브리핑 해주세요.
네.
진정한 자아의 형제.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가장 큰 적은
얘네 이 층 올 것 같아요, 이 층.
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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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마 이 층 갈 것 같아.
이 층, 이 층.
돼지 부조화, 나이스.
방벽 저 드렸어요. 방벽 드렸는데 잠드셨네.
저 자고 있어요.
겐지 부조화, 아, 겐지 부조화 빠졌다.
잠드셨네.
자리야 부조화.
네, 전달 다 빠졌어요.
자리야 부조화.
다개피! 싹 다개피, 싹 다개피.
아나, 아나, 아나 개피. 아나 부조화, 아나 부조화.
아, 필핀데?
아나 아나 피 풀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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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겐지 이 층.
수류탄 먹었나 보다.
빠질게요, 이 층, 이 층 다시.
겐지 이 층.
어, 겐지, 겐지.
아, 나이스, 깼다.
방벽 뺐어요. 방벽 빠졌어요, 저.
아, 솔저 개피.
아이고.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너무 나갔다, 너무 나갔다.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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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바닥에 바닥에 겐지. 겐지 어, 어디였냐?
겐지 컷, 겐지 컷.
자만 조잡한 방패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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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솔저 컷.
솔, 아, 나이스.
낙서 보수.
겐지 빠졌어요. 겐지 빠졌어요.
다 컷.
겐지 이 층 겐지 이 층.
겐지 부조화.
의심 그대를 돌보고 있어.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저 중력자탄 있어요.
로드호그 부조화. 로드호그 개피. 나이스.
로드 컷.
저 초월 왔어요.
중력자탄 있어요.
초월할 준비가 되었어. 마음을 여.
오른쪽, 어, 이 층, 이 층.
다 오른쪽 다 오른쪽.
아, 저 망령아 있어요.
중력자탄! 앞에 중력자탄!
아이고.
중요사탄에 어그로 끌리지 말고 그냥 했어야 되는데.
근데 그거 워낙 그 네 명 묶은 거라 솔직히 그거 땄어야 됐어요.
잠깐 틀어졌을
겐지는 빼고. 할만할 것 같은데? 말이 우리 말이 땄 말이 땄음 말이 땄음.
일만 하지 않나?
하나가 되시 그대 안에
겐지 부조화.
목표를 포착했다.
아이고, 솔저 부조화 일단 에이맥이라 죽겠다 나.
헷갈렸고.
죽었네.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로드오 개피, 로드오 개피. 아, 이거 피쳤다.
자만은 조잡한
솔저 개피, 솔저 개피. 다운.
어, 막나? 어, 막았네?
자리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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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개피, 루시우 개피.
자라 개피.
일 층에 아나.
조화의 길을 걸으시오.
나이스.
다시 이 층으로 갈게요.
겐지, 겐지 부조화. 정면 많아요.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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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어둠이 내려
자리야 부조화. 아이고.
남은 시간 육십 초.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우리 루시 따였어요.
자리야 지하, 자리야 지하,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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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짤.
자라 컷 자라 컷.
제 일이었다.
아, 먹혔네.
아.
역경은 변화의 기회요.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 먹혔구나. 못 봤다.
저 중력 자탄 있어요. 좀 먼, 좀 먼데? 공 때문에 안 돼, 타임이 안 돼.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이 층, 이 층 겐지.
겐지 부조화. 겐지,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부조화 다시.
자탄! 중력 자탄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고유를
겐지, 겐지, 나이스.
겐짤, 겐짤, 겐짤.
불이 붙었어.
돼지, 돼지 부조화, 돼지 부조화.
수학이
돼지 개피, 돼지 컷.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자리도 컷.
아나, 아나 뒤에, 아나 뒤에, 아나 뒤에.
뭐야, 왜 잠들었어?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루시우 컷.
아, 안되겠다. 정면.
하나 컷.
평온을
겐지 부조화.
나이스.
끌리면 안 돼요. 저 아직 방벽 없어요.
마음을 여시.
어, 이 층에 솔저, 이 층에 솔저.
조심해요, 조심해요.
옆에 옆에 돼지 부조화 돼지 부조화.
그 방으로 자리야 들어가요, 자리야.
돼지 반피. 자리야 부조화.
혼돈이 있어.
이 층에 솔저, 이 층에 솔저 아직 있어요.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아, 이 층에, 이 층에 한
나이스.
컷.
명 더 올라와요. 이 층에 한 명, 이 층에 한 명. 아, 딱.
컷.
나이스. 자리야 부조화.
아, 끌렸다.
돼지 부조화 돼지 자리야 다. 나이스.
그래도 컷. 저 수면차단 또 생겼어요.
아나 부조화.
수면차단 또 생겼어요.
아나 부조화.
빼봐요, 빼봐요. 겐지 와요, 겐지.
아나 컷. 나이스.
겐지, 겐지, 겐지.
겐지 부조화. 솔저 부조화.
어, 호응 되시는 분 있어요?
저 초월 곧 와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돼지 돼지 부조화 돼지 부조화.
이 층, 이 층, 이 층 많아, 이 층 많아.
초월 초월. 아이고 막혀 쓰시지.
대짤, 대짤.
뒤에 겐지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좀 뽑고 있어.
나이스.
안에 방에, 방 안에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아니야, 막을만해, 아니야, 막을만해, 막을만해.
자리야 자리야 따라가요. 자리야 부조화. 나이스.
나는 완전해졌어.
이쪽 솔저 들어가요. 이 층, 이 층, 이 층 쪽. 이 층 솔저, 이 층 솔저. 나이스. 오른길 로드, 오른길 로드.
로드호그 부조화. 로드호그 개피.
끌지 마요, 끌지 마요. 아, 끌리지 마요, 끌리지 마요.
로드 피 먹었어요.
중력 자탄 조심. 아, 빠졌구나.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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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쳐요 도망쳐 도망쳐.
겐지 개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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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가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화물 가요, 화물 가, 화물 가.
아나 부조화. 겐지 부조화. 아, 나 죽었어. 뒤에 겐지 있어요. 뒤에 겐지. 화물에 겐지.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리퍼 개피.
순환이 다시 시작되리.
나이스.
아, 한 방에.
아이고.
우주와 하나가 되시.
리퍼 부조화. 나이스. 겐지 부조화.
저 죽었어요.
아우, 겐지.
뭉쳐서 가야 돼요, 뭉쳐서. 자리 잡아야 돼, 뭉쳐서. 중력 자탄 있어요.
자만은 조잡한 방패야. 마음을 여시고
호응 되시는 분.
의심의 그림자.
어, 콜 와요. 콜 왔어요.
이쪽 로드.
로드 부조화. 겐지 부조화. 로드 부조화. 로드 개피 나이스.
고고고고고고고고. 공세병.
궁 쓰지 마요. 궁 쓰지 마요. Nice.
명 동시 처치.
리퍼 잡아요. 나이스.
Nice nice.
전원 처치.
키야.
정말 로드, 정말 로드, 정말 로드.
남은 시간 육십
이 층 조심하세요. 이 층, 이 층 조심.
초.
이 층 다, 이 층 다, 이 층 다 있어. 이 층 다 있어.
정면 로드.
꿈을 체험하시오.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아이고.
피, 로드 개피, 로드 개피. 한 번에 뭉쳐서 나와요. 한 번에 뭉쳐서 나와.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지금. 아이고.
아, 비버, 아, 나 뭔데?
역경은 변화의 힘.
일 라운드 종료.
까비, 까비.
아,
남은 시간 삼십 초.
이걸.
점수 삼 대 삼. 승자 결정전.
수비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방금 그 조합도 좋은데. 이마, 지,
ZENYATTA 할 줄 모르시면 제가 할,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ZENYATTA 할 줄 모르면 그냥 하지 마요.
제가 할게요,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진정한 자아엔 형체가 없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별 세계로군. 옴닉과 사람이 동등하게 사는 곳이라.
아, 이거 또 아나겐지 나올 것 같은데.
어.
오, 사, 삼, 이, 일.
이거 ZENYATTA하고 루시우 사인 맞춰요.
수비하십시오.
눈동자를 들여다보시죠.
다 오는 것 같아, 이 층.
쪽.
아, 이 층 아니, 아, 이 층, 이 층 맞다, 이 층 맞다.
디바. 에이.
아이고.
아, 망했다. 수고요. 수고요. 아니, 너무 오반데 이거.
운명과는 다른 결과.
아.
녀석들을 우리 거점에서 몰아내자.
남은 시간 육십 초. 패.
아씨, 씨발 새끼들, 아. 어.
최고의 플레이.
아유. 아나를 했으면 어땠을까? 아니면 맥크리나.